함께 보신 말씀 사도행전 24장 15절 16절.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네. 그래. 오늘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24장 15절과 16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참소에 대한 바울의 증언 내용, 참소에 대한 바울의 증언 내용 오늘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 대제사장의 그 변호사였던 더둘로를 중심으로 해서 사도 바울을 참소했죠. 고소하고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변호를 진행하면서 그것을 증언했던 내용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허물이 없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참소자들의 거짓임을 밝혔다는 것입니다. 참소자들이 어떤 거짓으로 참소하고 있는지. 그다음 세 번째로 참소자들의 증거 없는 고발을 밝혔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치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이 참소자들이 유죄이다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 같다. 참소자들이 유죄이다. 그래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근거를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하시는 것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죠. 신앙 고백. 참소자들에 대한 바울의 증언 내용으로서 오직 예수님의 복음에 순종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조상의 하나님만을 섬겼다. 그리고 세 번째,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믿었다. 오직 예수님 신앙, 그리고 오직 예배 신앙, 그리고 오직 말씀 중심의 신앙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함께 읽으신 15절과 16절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결론입니다. 신앙의 결론을 얘기하면서 자신이 어떤 신앙으로 살아왔고 그리고 신앙을 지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자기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소자들에 대한 바울의 증언 내용. 자, 첫 번째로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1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아멘. 자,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사람이 다 죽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시고 여기 부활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뜻입니다. 일으킴, 일으킴 그리고 일어남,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다 이제 인간의 육신이 하나님의 형벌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고 다 죽죠. 사람은 다 그렇게 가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의 예수님의 약속처럼 우리가 다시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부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에 역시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자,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예수님 제자들을 데리러 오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시록 말씀을 살펴가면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한계시록 10장 6절에서 예수님께서 맹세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시면서 반드시 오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러 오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우리 사람의 부활과 그리고 하나님의 최후 심판에 대해서 자신의 여러 서신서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강조해왔고 선포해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4장 1절에 이런 얘기 있죠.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하나님의 부활, 자, 인간의 부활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강력하게 선포하는 그런 내용들. 자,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이죠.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 고린도 15장 20절 28절에서 나오죠. 자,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시고, 그 다음에 자, 예수님 강림하실 때에 예수님께 속한 자가 부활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악인의 부활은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부활합니다. 이제 그 얘기가 이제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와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부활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 예수님께 속한 자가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해서 예수님 만나요. 공중에서 살아있는 자는 바로 올라가고 휴거로, 그리고 죽은 자들은 그렇게 해서 부활하여서 예수님 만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활체를 가지고 우리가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의인이 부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에서 이제 크게 기간이 있어요. 천년 동안 기간, 천년왕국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영원천국으로 들어가는데, 영원천국으로 들어가기 전에 악인이 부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옥으로 가요. 육체와 함께. 그것이 이제 고린도 15장에 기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참소에 대한 바울의 증언 내용들을 쭉 보면 증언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부활을 얘기했고 그리고 최후 심판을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면요. 참소에 대한 바울의 증언 내용. 두 번째, 자, 이것으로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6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아멘. 항상 거리낌이 없기를 힘썼다. 이 말은 죄를 짓지 않기를 그리고 범죄하지 않기를 늘 항상 힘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부활 신앙과 그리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최종 심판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항상 범죄하지 않기를, 꺼리낌이 없기를 힘썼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제 종말신앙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종말신앙을 늘 가지고 있으면서 자신을 준비해왔다는 것입니다. 역시 이제 우리가 종말신앙만이 마지막 종말 때에 종말신앙이 이긴다는 말씀을 드려왔는데, 역시 이제 에녹이 그랬고 노아가 그랬습니다. 노아가 당대 의인이었고 120년 동안 산에다가 방주를 지으면서 그렇게 늘 항상 자신을 겸비해왔고 영적인 긴장을 해왔던 것이죠. 그런데 홍수 심판이 끝난 다음에, 홍수 심판 전에는 그 멸망을 준비하면서 자신을 구비했는데 홍수 심판이 끝난 다음에는 노아가 긴장이 풀려요. 그리고 실수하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죠. 그렇죠? 예. 포도즙을 마시고 취해버렸어요. 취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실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자로 그냥 하차를 드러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함이 또 얘기를 하면서 무엇이 어떻고 막 이러면서 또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또 이제 함이 또 저주를 받고 함의 또 아들 그 가나안이 저주를 받으면서 뭐 이런 얘기들 쭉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게 노아가 홍수 심판 전에는 그렇게 잘했단 말이에요. 심판이 끝나니까 역시 종말신앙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서 긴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또 다니엘과 세 친구가 역시 이제 종말신앙이었다는 것이죠. 종말신앙. 그래서 다니엘이 다니엘서를 기록했던, 그러니까 이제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게 종말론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고 다니엘이 그렇게 영적으로 겸비했던 사람이었다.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는, 다니엘은 주의 종을 상징하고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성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성도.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렇게 영적으로 오직 천국신앙으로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들의 목표가 이 땅이 아니었어요.
천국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풀무불로 들어가요. 이런 모습, 오직 천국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또 이제 초대교회도 마찬가지로요. 초대교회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초대교회가 모이면 오로지 기도하고, 그죠? 흩어지면 전도하고 막 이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초대교회는 사도행전을 써내려갔던 주축이었던 것이죠. 초대교회가. 그래서 초대교회를 세워나가고 초대교회를 지켜나갔던 사도들이 그렇게 해서 전도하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그죠? 그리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철저한 이런 종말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사도행전 28장까지 기록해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우리 대전제일교회도 마지막 이 종말의 때에 종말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종말신앙, 주님 맞을 준비하면서 죄악을 멀리하고, 그죠? 예, 근신하면서 깨어서 주님 의지하고, 그래서 사도행전 29장 마지막, 자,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말씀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종말신앙으로 승리하면서, 예, 우리 사도행전의 말씀들을 더욱더 잘 써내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쭉 하고 있는 거예요. 참소에 대한 바울이 증언을 하면서 나는 부활과 최종 심판을 증언한다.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활에 대한 소망으로 죄를 이겨나갔다. 거리낌이 없도록 노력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참소자들 앞에서 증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